남편 여기, 여기 있으면은 아내분이 여기 가서 일을 보실까요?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집에서도 보는데요, 막. <laughs> 네.
하나의 또 작은 캐빈, 별장.
네. 사용하시는데 좀 많이 불편함이 있으시다 그래서 원형 볼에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제 좌우로 계속해서 하는 거니까 반대쪽에는 지금 저희 집사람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걱정된 걸로 해서
음. 어, 이게 어디서 온 거예요? 어? 이거 특허증 이거 막 이거 이 정도면 거의 대청마루 수준이요? 음.
올려주시고, 요즘 뭐 고급 아파트에만 있죠. 저희 집에는 없는 옵션인데 화장실에 저희가 같이 온도를 넣어놨습니다.
<laughs> 아, 우리 집에도 없어요. 화장실에.
함께 가볼까?
야, 씨, 이거 뭐 비 온다더니 비 안 오네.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어, 여기는 대전의 베스트메이크, 저 신상 새로 나온 모델 캠박스죠. 캠박스 일 톤 봉고에 올리면은 캠핑카가 되는. 안녕하십니까. 살이 좀 빠지셨네요.
아니요, 살쪘어요. 옷이 그래서 그런가 본데.
아, 그래서 그런가요?
네.
뭐 이번에 또 새로 나왔다고요?
네, 차박스 다른 버전 욕실을 넣어서, 네, 화장실하고 욕실 할 수 있는, 네, 네, 예, 욕실을 넣었어요.
욕실이 들어가요? 흔히 그냥 캠박스라고 하는 요 모델에다가 욕실이 들어가요.
고민 많이 했어요. 생각 많이 해서 어, 전체 가구 배치랑 뭐 출입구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걸 다 뒤집었어요. 기존에 나오던 거랑은 좀 많이 달라요.
와,
네,
어디 있습니까? 그 녀석이 이쪽에.
이쪽에 한번 보시면,
자, 우리 예전에 요 포터에다가 이제 올리면은, 아, 아, 요번에 어떻게 한번 올리는 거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올려갖고 이제 하시는 것들, 올리고 내리고를 보고 싶다 하셔서, 네, 제가 일부러 차 준비해놨습니다.
그렇죠. 그죠? 아, 감사합니다.
기본 것까지 해갖고 보여드리려고.
아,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보실 때 더 이해가, 이제 캠핑을 간다, 그죠?
예. 네.
하면은 요 차를 후진해가지고,
네. 이렇게.
어, 벌써 다 됐나요?
네.
요, 여기가 완전 밀착은 지금 아직 안 된 상태.
네, 밀착이 안 된 상태인데 얘를 돌려서 내리면 위치가 이제 바뀌어요. 좌우로 자리를 잡아서 내려갈 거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저 일반인들을, 시청자분들은 서툴잖아요.
네.
어디까지 들어, 들어왔을 때 정지를 해야 되는지.
지금 이 정도 되면서 여기 가깝게 그냥 뭐 주먹 하나 정도, 여기다 손을 넣으시면 안 되겠지만 약간 거의 붙었다 싶을 정도에 그냥 스톱을 해주시면 돼요.
아, 아, 그럼 뒤에 이제 서포트 해주시는 분이 스톱을 해주던가, 이 정도 됐을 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뭐 뒤 보시고 뒤에 창이 있기 때문에 다 보여요.
아, 어,
가까이 붙는 것 자체가 보이니까.
음,
내리실 때는 앞에를 내리실 거면 앞에만, 앞에를 좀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
어,
그러니까 앞에를 내릴 거면 앞에를 한 번에 내리시면 안 되고, 앞에를 한번 한 다섯 바퀴 정도 돌렸으면 그 다음에도 뒤에를 한 다섯 바퀴 정도 네, 내려주시고 이제 좌우로 계속해서 하는 거니까 반대쪽에는 지금 저희 집사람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쪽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음, 아, 반대편이요?
네, 이렇게 쭉 내리시면 돼요.
어, 어.
그리고 뭐 장시간 주차하실 때는 이렇게 저희가 락장치도 있어요.
다리에.
아,
이 옆에다 지금 저희가 이제는 잊어버릴까봐 다리마다 하나씩 저렇게 락장치가 이제 들어있는데, 이 락장치를 여기에다 갖다 이제 체결해서 락을 걸어주시면 돼요.
예. 예.
장시간 주차하실 때는. 근데 차에다 잠깐 잠깐 싣고 내리실 때는 굳이 안 사용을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셔서 빼서 보관하시면 되죠. 확장!
확장
이제 락장치만 풀어주시고 여기 풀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쪽 보이는 이 와이어가 양쪽으로 해서 삼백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기 때문에, 네, 길이 따지면은 뭐 이 미터에 한 백십 정도.
삼백 킬로그램. 이 미터에 백십이 더 늘어, 어, 공간이 생기는, 어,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굳이 벽을 안 열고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아, 그러게요.
네,
어, 어차피 다 쓴 다음에도 이렇게 넣게 되는 거고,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하시면 되고,
올리고 나면, 예, 이런 모습.
네, 네.
이 부분, 이쪽은,
이쪽 면이 이제는 접었을 때를 안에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아,
접게 되면 텐트를 저희가 웨빙 끝까지 지급을 해드리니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예.
예. 요 높이 팝업을 폈을 때, 올렸을 때는 높이가 상당히 높아지는데,
네. 올리지 않았을 때는 이천이백 정도.
지하 주차장까지 지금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지하철에는 충분히 들어가집니다.
그러니까 안 피고도 그냥 생활이 가능한 거잖아요.
쓰지를 못한다.
아, 쓰지를 못하지만 그냥 간단하게 좀 있으면은.
<laughs> 그렇죠. 비 많이 오고 막 태풍 불고 막 그랬을 때 막 정말 그러실 때는 닫아놓으면 캠핑카처럼 조용해요.
음. 어, 그렇겠네요.
예, 완전 조용하죠.
자, 외부 좀 잠깐 둘러보면은 어떤 점에서 좀 강조할 점이, 어, 요게 창이 있었나요? 없어?
네, 없었는데요.
유...
지금 이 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장실 쪽에 선택을 할 수 있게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창은, 그러니까 저는 어, 좀 개방감 때문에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집사람은 어차피 욕실이니까, 예, 없는 게 낫다.
음.
지금 보시면 요거 이렇게 블라인드가 있기 때문에, 네, 예.
아, 안에서, 네, 할 때.
그리고 이제 이동식 변기를 이용해갖고 변기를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앉으면 딱 이렇게, 예, 높이가 이제 밖에도 볼 수 있고.
음흠. 샤워할 때는 그냥 얼굴만 보이게 되는 거네.
아, 그렇죠. 샤워하실 때도 굳이 서서 안 하셔도 되거든요.
<laughs> 아, 그치.
앉아서 하셔도 되니까.
앉아서 포타포티라든가 이런 거 넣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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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저는 그냥 이번에 하면서 느낀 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어.
없어서 못 쓰는 거랑, 예, 있는데 안 쓰는 거랑 <laughs> 틀린 것 같아요.
그럼. 어휴, 바, 반말을 뻔했네. <laughs>
이번에 두 번 나가봤어요.
아, 그래요? 테스트도 할 겸.
예, 나가서 보니까 정말로 간단하게 그 물 샤워를 할 수 있다는 게 좋더라고요.
어, 팔십 리터요?
백 리터.
백 리터까지 가능하고, 뭐 오수통도 어차피 휴대용 갖고 다니고 하잖아요.
네. 네, 또 오수통은 지급을 해드리니까. 예, 기왕이면.
어, 그, 자, 외부 좀 잠깐 둘러보면은 어떤 점에서 좀 강조할 점이,
네. 이제 주행 중에 체결하시는 이 라쳇을 드리니까요. 지금 이쪽 부분에 걸고 이게 걸어서
음.
지금 적재함 옆에 옆부분을 선반으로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안 해보시던 분들 이런 것도 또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렇죠.
여기다가 걸고.
저희가 이제 뭐 출고하실 때는 사용 교육을 다 해드리니까 어닝도 별도 이제 옵션 사항이긴 한데 선택을 하시면 이천팔백에 앞으로 나오는 거는 이천백까지 나오는 어닝입니다.
아, 아,
요즘은 전기차, 전기 트럭이 좀 붐인 것 같아요.
아.
예, 많이 뭐 정부 보조금도 있어서 그런가 좀 많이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정부 보조금 있을 때 전기 트럭을 얼른 갈아타시고, 그분들 이제 포터가 갖고 계신 분들은 전기 트럭 갈아탈 때 또 혜택도 있기 때문에 많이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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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전기 트럭에다가도 올려도 되는 거잖아요.
네, 일 톤 트럭은 다 올라가요. 디젤도 올라가고 가스도 올라가고.
어, 뭐 힘이 딸리거나 그런 건 없는 거죠.
예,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무게도 그렇게 뭐 많이 나가진 않아요. 전체 뭐 배터리까지 다 하시면 한 칠백 킬로그램 정도.
아, 얘네가요?
예, 네.
배터리가 칠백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발판을 이용하시고,
어, 뭐 얘기하는 순간 사이에 벌써 다 됐어요?
네, 이렇게 발판 이용하시고 이쪽 선반 사용하시면, 예, 캠핑하실 때 도움이 되죠.
아이고 참나. 오.
여기서 뭐 음식 같은 거 조리를 하셔도 되고, 예.
네.
캠핑카에 보면 대부분 이제 외부 샤워기는 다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외부 샤워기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뭐 물 쓰실 때 사용하시는 건데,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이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외부 샤워기는 뭐 그렇게 사용하는 빈도가 높진 않을 것 같으신데 대부분 제가 요거를 만들어 봤어요.
네. 음. 어. 이건 뭡니까? 집에 상수, 수도, 어, 세내에서.
예, 수도꼭지하고 이 아답터 이용해서 이 피팅까지 외부 샤워기 이용이거든요.
뭐지 이게? 이런 거 처음 보는 건데?
요렇게 해놓고서 이렇게 쓰시면 수도가 되는 거예요.
아.
외부 샤워기보다는 수도를 사용할 일이 많으실 것 같아서, 결국 기존에 지금 뭐 캠핑카를 가지고 계신던 분들도 뭐 철물점에서 수도 꼭지하고 요거하고 외부 샤워기 피팅만 사용하시면 이렇게,
아. 예. 아, 그분들도 간단하게 이렇게 설치를 할, 아, 그래요?
네, 예, 네, 대신 이제 위치가 이제 어디에 따라 있냐에 따라 틀리긴 한데 저희는 옆에다 그래서 이걸 뺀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그리고 사용하실 때도 수도니까 말 그대로 수도처럼 사용을 하시면 돼요.
수도처럼.
안에 텐트 들어가서,
음. 지지대로 살짝 걸쳐주면은 하나의 말 그대로 그냥 텐트에 텐트.
예, 네, 네, 이쪽면은 텐트 감성을 좀 그대로 느낄 수 있죠.
텐트 감성.
예,
오. 정도. 저, 어, 이 안에서도 지금, 아, 밖에서도 안에가 다 보이네요.
네, 네, 다 보입니다.
하나의 또 작은 그 캐빈, 그 별장, 어, 오두막 별장 같은 느낌.
네, 네.
오. 아, 이렇게 이제 싱크볼이.
기존에는 카라반 싱크볼을 썼어요. 근데 이제 그 수전 나오는 게 고정이다 보니까 사용하시는데 좀 많이 불편함이 있으시다 그래서 원형 볼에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쓸 수 있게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도 되고 낮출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고 이렇게 사용하시고, 넓은, 예, 상판도 있고, 그리고 이쪽
아. 네네네. 싱크대잖아, 이거는.
네, 싱크대입니다.
어.
네, 빌트인까지
이야.
이
이거는 뭐 신경 써봤습니다, 제가.
신경 써. 아, 이거 신경 쓴 게 많은데요?
<laughs> 네.
음.
쭉 보시면 저희가 바닥만 놓고 커튼으로 마무리를 할까 하다가 상담도 많이 해보고 이제 기존 유저들하고 상담했을 때 벽이 있는 걸 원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포타포티를 그냥 놓고 사용도 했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아무리 부부라고 그래도 프라이버시는 있기 때문에 예,
아니, 당연하죠. 남편 여기, 여기 있으면은 아내분이 여기 가서 일을 보실까요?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집에서도 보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laughs> 볼 수도 있겠네.
<laughs> 예.
한번 어, 출입문이 아, 이렇게 되고 이 자석으로 돼 있는 거구나.
예. 예. 네, 자석으로 고정을 시켰고요. 성인이 샤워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나와요.
어, 포타포티가 안에 있었네요.
네, 포타포티는 넣어놓고 샤워를 하실 때에는 빼셔도 되고 넣어놓고 앉아서 하셔도 되고, 그건 편한, 예, 편하신 대로 네, 하시면 되죠.
앉아서. 아, 나는 그냥 서서 하는 게 편하다 하면, 예.
지금 보시면 샤워는 커튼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수전이 없어요. 지금 보-, 보시면 저희가 물이 나오거나 이제 부분을 요걸로, 왜냐하면 그 샤워기를 장착하게 되면 돌출이 되기 때문에 그 공간만큼 또 이제 일반적으로 생활하실 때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요것도 이렇게 열어서 이쪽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해서 냉수와 온수를 이제 조절해 사용하시는 거고요.
아하.
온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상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선택을 하시면 되고, 네, 요걸로.
냉수와 온수를 쓸 수가 있다고요?
지금 보시면 이 위쪽은 좀 커튼을 넓게 달아서 어깨가 넓, 넓다 보니까 이제 회전 방향을 이제 할 수 있게 공간을 더 확보를 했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별도 조명도 이렇게 터치 등으로 해서 화장실 쓰실 때.
아, 오케이.
음.
자, 그리고 전 자꾸 뭐 냉장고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는 수납 공간이 되겠지만, 어?
네.
여기, 여기는 못 봤는데 아까 제가 대표님 가리셔가지고.
그 바닥은 저희가 이제 전기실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아, 전기실이에요?
이 부분을 이렇게 디자인 해 놓은 거는 이불.
공간이 좀 남잖아요, 여기가. 아, 이불 같은 거
이불 같은 것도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벽에다 티비도 장착을 할 수 있게끔.
티비를 할 수 있고.
예.
아, 그리고 요거는 에어컨이
에어컨. 이동식 에어컨이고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제 한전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음,
배터리는 저희가 지금 기본 구성에 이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하고요.
기본.
예. 그리고 삼 킬로와트 인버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상담하시면서 캠핑 스타일에 맞춰서 예, 예, 업그레이드도 하시면 돼요.
음, 업그레이드도 가능, 가능.
그리고 이제 바닥에 보시면 이제 무시동 히터 장착되어 있고,
예. 음, 뭐 겨울이든 여름이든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네, 네,
자, 여기는 뭐 다들 아시는 컨트롤 패널들.
컨트롤 패널, 네,
어, 여기는 뭐 이백이십 콘센트 이렇게 있는 거고. 그리고 저는 아까부터 계속 보고 싶은 게, 계속 보고 싶은 게 이 부분이었어요.
네,
이 부분이 이렇게, 예.
아, 예, 확장된 부분,
이 눈, 눈길이 자꾸 갑니다.
네,
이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앉아, 앉아서 제가, 예, 그쪽에서 저랑 같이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멀리.
앉을 수가 있죠. 네, 높이가, 네, <laughs> 아, 예, 예, 앉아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 공간이 있으니까 이 정도면 거의 대청마루 수준이요?
네,
옛, 옛날 시골.
그렇죠. 그렇죠. 슈퍼 앞에 가면 펴 있는.
아, 그죠.
예, 예.
예. 이 수박 하나 쪼개 와가지고 이게 없으면 아마 여기서만 서로 같이 앉아가지고 하면서 이게 없으면 이거 주무실 때 몇 분이나 주무실까요, 그럼?
<laughs> 네. 좀 이게 없다고 하면 지금 이쪽에서 자는 거는 이쪽 공간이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예.
이쪽이 한 백십오 정도 나와요.
응.
그러니까 뭐 넉넉하게 혼자 두 명 자기에, 예, 두 명이 잠을 주무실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그거냐?
저희 그 욕실 없는 차박스 버전이 별도로 있어요. 저희가 차박스 버전이 한 여섯 가지 됩니다.
아, 아, 욕실이 없으면 그건 이제 두 분이 주무실 수 있는 거잖아요.
욕실, 그렇죠. 두 분이 충분히 주무실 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맞아요. 요 부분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가격은 차이가, 어?
백만 원 정도?
구백 개 차이 안 나요?
네, 백만 원 정도.
그까이 거 백만 원이요?
예, 백만 원입니다.
<laughs>
함께 가볼까?
아, 백만 원밖에 차이 안 나는 거야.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 일단 돈을 떠나서 공간 활용해서,
네, 그렇죠. 포터가 삼 인 탑승이라고 해도 넓으면 더 좋잖아요.
예.
기왕이 넓으면. 예, 예, 그렇죠.
기왕이면 다홍치마. 요게 삼백 킬로미터까지 버틸 수가 있다. 그죠?
네.
아, 그러면 성인이 한 네 명까지 오면은 그건 조금 불안하겠네요.
여기 위에 올라가는 거요?
예.
괜찮습니다. 지금 구조상 뛰진 않을 거기 때문에 천장이 낮아서.
그
근데 이 확장되는 부분은 벌써 그 텐트라반이라는 모델에서 장시간 벌써 테스트가 끝난 거고, 지금도 텐트라반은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사용하시는 유저분도 많이 계시고요.
테스트를 다 했다. 어, 아, 유명한 또 브랜드죠.
그렇죠.
네. 그리고 요게 또 이제 이거 내렸다 올렸다.
네, 내렸다 올렸다 가능하죠. 한번 내려볼게요.
예.
내리시는 거는 그냥 자동차 본넷 내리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이렇게
좀 내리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올리실 때는 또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소-, 쇼바가 있기 때문에, 네, 쇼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시고
가벼, 아, 힘을 안 들이네요. 음, 이 정도면은 웬만한 연세 드신 분들 아니면 어린 친구들도 다 할 수가, 예.
키만 닿으면 뭐 다 할 수 있죠.
예. 음.
지금 보시면 저희가 좀 이 부분에 좀 신경 쓴 부분이 바닥에 온돌을 넣어놨습니다.
바닥에 온돌이요?
네, 집처럼 바닥에 이제 구들 그 온돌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청수통이 실내에 지금 백 리터가 매립이 돼 있는데 그 부분 바닥에도 온수가 들어가요.
온,
그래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돼, 바닥만 막, 어,
뭐 정말 뜨거운 물은 아니더라도 미지근한 물, 그러니까 손이 시렵진 않을 정도의 차, 물은 사용할 수 있으시고, 그리고 요즘 뭐 고급 아파트에만 있죠.
어.
저희 집에는 없는 옵션인데 화장실에 저희가 같이 온돌 넣어놨습니다.
<laughs> 아, 우리 집에도 없어요.
<laughs>
화장실에도 온돌이 여기에요?
예.
여기 지금 저 에프알피로 된 거 아니에요?
어, 그 밑에.
밑, 밑으로 이제 대서 따뜻하게 지금.
네, 밑에 온돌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다 데펴지면서 그 열기가 위로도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전달이 돼서 뭐 신발을 안 신고 들어가셔도 차가운 공기는 없으실 겁니다.
어.
한겨울에도.
무시동 히터를 사용해서 어차피 나오는 열로, 예, 그 열로 열교환기를 통해서 물이 데펴져서 그거를 순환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전기, 그러니까 바닥을 데피는데 전기는 거의 먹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아, 폐열. 아, 배터리 소모에 별 큰 문제가 없이, 자, 그 무시동 히터 버려지는, 버려지는 열로 온수 매트, 그러니까 온수를 데핀다.
문제가 없습니다. 예. 네. 네. 그렇죠. 물을 데워서, 부동액을 데워서 그게 한 바퀴 돌고 나오는 거죠.
네, 물. 아, 어, 지금 보면 거의 완벽하다 싶은데, 아, 예전에 비하면요.
네. 네.
자,
배터리하고 지금 뭐 인버터, 그리고 에어컨 히터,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바닥 온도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금액 책정하는 데에도 정말 내부적으로도 좀 회의도 많이 했고, 차박스 욕실형 준비하면서 그 모든 지금 말씀드린 구성품 다 포함시켰고요.
어, 음. 네,
거기에 부가세까지 포함된 금액으로 해서 예, 천칠백구십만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여기 제가 본 거 다 해서요.
네, 다 포함된 겁니다. 어닝만 빠져 있는 거죠? 지금 보신 거에서는.
아우, 이게 진짜 진짜 <laughs> 진짜 너무 잘. 지금 냉장고, 에어컨, 뭐 화장실 이 옵션 모든 거 다 해서 천칠백구십인데 부가세가 포함된 거.
네. 네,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십만 원. 네. 포함.
이거 부가세 포함된지 아닌지 확실히 해야 돼요.
네.
그 잘못하면은 장난하냐고도 하니까.
그렇죠. 예. 아, 그럼요. 소비자 우롱하는 거예요.
예.
예.
와, 그러면 이게 배터리도 기본 이백이 제공이 되는 거고, 청기린부터 충전기까지.
예. 그리고 삼 킬로와트 인버터, 그리고 오십 암페어 충전기. 네, 다 해서.
이거 확장형이에요, 이거에. 그죠?
네, 확장형까지입니다.
이게 그러면 기본 아까 백만 원이라 했는데 천칠백구십에 포함된 거잖아요.
네, 그것마저도 포함된 겁니다. 네, 좀 말씀 빼먹은 게 있네요.
예.
예. 확장되는 부분에 이제 겨울에 잠을 주무셔야 되잖아요.
예.
예, 이쪽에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온수 매트도 기본으로 적용을 해드립니다.
아, 여름에는 필요가 없는 거고,
여름에도 어차피 맨 바닥이니까 깔고 매트로 사용하시면 돼요.
잘 생각해봤어요. 또 저 간 다음에 또 뭐 빠진 거 있다 하지 말고 또 뭐 드릴 거 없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게 막 뭘 주고 싶은데.
예.
<laughs> 기본으로 뭐 다리도 나가고 에어 라, 라쳇도 챙겨드리고, 그리고 알루미늄 사다리까지 해서 저, 네.
그러니까요. 아, 맞다. 올라갈 때 사다리. 그것도 옵션으로 해서 파는 데도 있던데.
근데 기본적으로 높기 때문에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기본 구성품은 챙겨드려야죠.
그렇죠. 그, 어.
예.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신박한 차박스 잘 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그 뭡니까 지금 그건 또?
오늘 송달돼서 왔네요. 이게 저희가 예, 트럭 캠핑에서 베스트메이크 이렇게.
오늘 왔어요? 어? 이거 확장된 거 이거 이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확장된 확장된 걸로 해서
어, 이게 어디서 온 거예요? 어? 이거 특허증 이거 막 이거 아, 디자인 등록증.
<laughs> 예, 맞습니다.
디자인 등록증 자체가 특허예요.
<laughs> 예.
박스 형태도 갖고 있고 지금 현재 이거 확장형도 저희가 디자인 특허를 갖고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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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지금 확장된 거.
네.
여기 베스트메이커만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다.
네, 베스트메이크에서 확장 받은 거예요.
이게 지금 다른 업체가 없었던가요? 그러고 보니까?
확장되는 거는 기존에 없었죠. 이 박스 형태로는 없었고 저희가 이제 생산해 주는 거 그쪽에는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해도 되는 걸로 얘기가 돼서.
네. 아유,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야, 얼마나 지금 기분 좋으실까요?
어, 그러니까요. 너무 좋네요, 기분이.
야, 이, 이, 요 입이 귀에 걸렸어, 지금.
<laughs> 예. 아, 어려서 상장을 못 받아서 그런가 이런 거 받으면 좋아요.
아. <laughs>
<laughs>